아시아타임즈는 코로나 사태에도 불구하고 올 2월부터 매주 월요일 인천시청에서 시위를 하는 인천 지하도상가 특대위 조강묵 위원장을 인터뷰했습니다. 1월 말 인천시 지하도상가 관리 운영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 통과 후 10여 명으로 시작한 시위가 최근 수백 명으로 늘었습니다. 조 위원장은 인천시에 솔직하고 진정성 있는 사과를 요구했는데요. 먼저 조례가 만들어진 시점과 임대 조건을 들어보았습니다.
저는 인천 지하상가 임차인 특별대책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는 조강묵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우리 인천의 15개 지하상가는 인천시가 건설한 게 아니고요. 1970년대 임차인들의 돈으로 건설이 된 거예요. 민영자본을 투자해서. 특히 이제 이 점은 서울과 다른 점으로 임대 방식이 아닌 점유권 분양 방식으로 건설되고 분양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준공된 지하상가가 15년 이상 무상 사용 기간을 준 거예요. 인천시가 돈이 없으니까. 그렇게 해서 무상 사용이 도래한 2000년도에 IMF 이후에 무상 사용이 끝났으면 시가 자기가 회수해서 자기 인천시의 돈으로 리모델링해서 분양을 했더라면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다시 서울처럼 했으면 끝났어. 근데 그때 당시에도 재정이 없던 인천시는 개보수 공사를 또 임차인한테 니네 돈 들이고 니네가 대부로 내고 그러면 개보수 공사를 하고 그러면 팔고 사게 해주고 세까지 주게 해주마. 전대까지 하게 해주마. 그래서 생긴 조례가 기존 조례예요.
인천시는 올해 1월 말 개정 전 상인들과 수차례 논의를 거쳐 합의해 조례를 개정했다고 입장을 밝혔는데요.
임차인들한테 직접 고지를 법인에서 제대로 잘못했다고 한다면 공단이 거기에 대한 책임을 지고 이렇게 진행을 했어야 되는데 전혀 고지가 없었어요. 그렇게 하고 사전 고지가 위반이 됐고 삼산체육관에서 아주 급조해가지고 몇몇 상인들 아는 사람들만 모아놓고 절차상 필요하니까 짧은 기간 안에 순식간에 해쳐버린 거예요. 그렇게 하고는 여기 지금 얘기하는 연합회가 있었고 이들과 합의한 사항이라고. 이거는 이런 걸 보고 사실은 사기라고 하는 거지.
이어 인천시가 잘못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인천시가 필요에 의해서 만들었잖아요. 지하상가를 여기 시민이 만들어 달라고 해서 만드는 게 아니잖아. 인천시가 이 지하도상가를 만들 때는 방공호 개념으로 만드는 거예요, 처음에.
돈이 없다 보니까 민간인한테 돈을 투자해서 이제 인천시 지하도상가 그 만든 그 이유가 여기 미군 부대도 있었고 인천시에 중요시설이 많으니까 방공호 개념으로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필요에 의해서 지하도 만든 상가가 관리 운영 조례를 근거로 해서 조례를 만들어서 개보수 공사비 뭐 대부료 다 인천시의 이익을 위해서 만들어 놓고 양도 양수 전대라고 하는 딱 한 가지 미끼를 던짐으로써 목숨 걸고 거기서 장사하고 이걸 다 고치고 4개월씩 쉬어가면서 돈 내고 공사하고 지금의 지하상가 현대식 건물을 만들어 놓은 게 바로 임차인들이에요.
상생협의회를 통해 협의하자는 시의 요청에 대해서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어떤 대화의 창구도 우리는 다 열려 있습니다. 이번에 상생협의회 온다고 하면 우리 다 들어갈 거예요. 대화할 겁니다. 왜? 우리는 누구를 뭐 지금 책임을 추궁하고 누구를 뭐 원망하고 뭘 그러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자꾸 이러한 지금 이 나라에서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들이 벌어지고 하다 보니까 어떤 식으로든 문제는 해결을 해야 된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솔직하고도 저는 진정성 있는 대화를 원합니다. 뭐 내일이라도 저는 원합니다.
인천 지하도상가 특대위 요구사항의 핵심은
첫째는 그렇습니다. 어떤 그 문제를 만든 그 당사자, 즉 이렇게까지 그 무고한 시민들의 가슴에 상처를 입히고 원한을 사고 또는 그 책임자는 응당 처벌을 받아야 됩니다. 상생을 말하기 전에 잘못된 법으로 인해서 피해자가 발생한 부분에 대해서는 책임져야 될 사람의 사과가 응당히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요구하는 건 그거예요. 천냥빚 두 찬 그 말 한마디로 갚는다고 진정성을 보이지 않고 뭐 불법, 응? 뭐 시위는 불법일 뿐이다. 과연 이게 불법 시위입니까? 이런 부분이 우리 인천시가 올바로 눈을 뜨고 좀 바라봐야 될 때다, 지금.
끝으로 시와 지하상가 상인들에게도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지하상가뿐만이 아니라 지방자치제도라고 하는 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저는 법을 공부한 적도 없고 오로지 장사만 했던 사람인데 지방의 특수성에 맞춰서 그 각자 집안마다 가훈이 있는 것처럼 또 옷 장사하는 사람은 옷의 특수성을 잘 알고 신발을 파는 사람은 신발의 전문가인 것처럼 그 지역에 맞는 이 지역의 자랑거리가 될 수 있도록 역사와 과정을 인천시가 잘 점검을 하셔서 새로운 삶의 길을 이 임차인들한테 열어주심으로써 존경받는 시의회 또 시장님이 돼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고요. 우리 상인들한테는 그렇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극복하고 참고 인내하면서 이런 고비를 넘겨야만 진정한 상인이고 또 지하상가를 일군 임차인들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같이 힘을 합해서 인천시와 함께 새로운 길을 이렇게 걸어가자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아시아타임즈 신선영이었습니다.